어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서 방송을 찾아주시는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런 분이 있네. <laughs> 저는 어디에도 편견이 없기 때문에 채팅창에 딴 얘기하는 것만, 월드컵 축구한다고 F1 방송하고 있는데 축구 얘기를 쓰신다든지 가려드리는 것 뿐입니다. 그분 축구 보지 말라는 거 아니고요. <laughs> 어쨌든 그렇습니다. 마이애미가 어딨나요? 미국이고요. 뭐 이것도 모르시면 뭐 어쩔 수, 여기 플로리다 있고요. 이 플로리다에 여기 요 화살표가 가리키는 요 동네 마이애미가 있습니다. 옛날에 제가 회사 다니다 말고 유학 가려고 했던 거, 정확히는 마이애미는 아니고 그 옆에 있습니다. 6라운드입니다. 초반에 어떤 마무리를 짓는, 시즌 초반에 flyaway 시리즈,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계속 뭐 호주도 갔다가 중동도 갔다가 동북아시아도 왔다가 미국도 갔다가, 이거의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개최지는 마이애미 인터내셔널 오토드롬. 오토드롬이라는 이름 좀 불길하다. 재밌는 서킷인가요? 제 기준으로 물어보신다면 <laughs> 재미없습니다. 뭔가 특별한 그림이 있죠. 엘버트 파크를 그릴 때는 중간에 제가 호수를 그려놓고 여기 보니까 뭔 네모를 그려놨어요. 근데 초록색이 있네요. 운동장 같지 않나요? 잔디밭? 하드락 스타디움. 하드락 카페 아시죠? 하드락 스타디움입니다. NFL 미식축구죠. 마이애미 돌핀스. 따란. 아이 귀엽다. 마이애미 돌핀스의 홈구장 되겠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미식축구 하고 있죠? 그래서 미식축구 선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잘 몰라요. 자막 부탁드립니다. F1 PD님. 자, 여기가 이제 문제의 7번 코너에서 8번 코너 돌아가는 곳인데요. 하늘에서 보면 이게 건설 중일 때입니다. 별 이상이 없어 보이죠? 자, 이게 실전 때입니다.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 와, 요트도 있고 멋있네. 서킷 안쪽에 요트가 엄청 멋있잖아요. 이게 실제죠. 물이 아니라 페인트였습니다. 이것 때문에 말이 있는데 이제 좀 안쪽에 가면 이제 진짜 풀도 있고 사람들 노는 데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왜 그렇게 가짜로 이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계속 들어요. 저는 <laughs> 여기 사전트와 하스의 홈그랑프리 <laughs> 세 번 있죠. 그런데 이제 사전트는 이 동네 출신이잖아요. 포트 라우더데일입니다. 마이애미에서 북쪽으로 30마일, 한 50km 떨어져 있는 곳. 서울시청에서 수원 정도 되나? 50km면은? 그러니까 미국 땅덩어리 생각하면은 아, 집 앞에서 하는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죠. 하스는 작년에 마그누슨이 qualifying에서 4등 했죠. 하스에게 좋은 날이 있었어요. 페라리의 특별 livery와 새 타이틀 스폰서, 요거는 제가 뉴스에서 다뤘습니다. 공식 발표를 한 겁니다. 페라리 빨간색만 봐왔을 수 있는데 페라리의 전통 색상은 빨간색뿐이 아니에요. 페라리 공식 소개 영상 처음 나올 때 디자이너가 <laughs> 하는 말이죠. 옷에 대한 건데요. 요거를 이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페라리를 상징하는 색상 중에 있는 색이에요. 아래에 있는 색이 아까 그 옷에서 봤던 아주로 라 플라타라는 색입니다. 원래 저 색은 팀원들도 많이 입었고 드라이버들도 레이싱 슈트에 입었고 차의 일부분에도 넣고 이거를 자주 했었고, 또 하나 아주로 디노, 디노가 자주 나오는 거는 페라리 첫째 아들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알프레도죠. 작은 알프레도 디노. 어쨌든 드라이버 옷 뭐 이런 걸 다 할 거고요. HP 로고와 어울리려면 파란색이 좀 이거랑 달라야 되는데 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디자인 잘 하겠죠.
자, 스프린트 편성 주말입니다. Back-to-back 스프린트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머리 스쳐 지나가는 게 있죠. 지난 중국 그랑프리가 스프린트가 편성되는 바람에 셋업 때문에 난리가 한번 나고 스프린트 qualifying과 qualifying이 굉장히 다른 양상, 스프린트와 레이스 굉장히 다른 양상으로 펼쳐졌죠. 레드불 빼고. <laughs> 자, 이번도 그렇게 될 거라는 거죠. 지금 시급한 팀들은 업데이트를 투입을 할 예정입니다. 메르세데스라든가 페라리는 이제 이악물고 업데이트 투입을 참고 있거든요. 다른 팀들도 업데이트 가져온다는 팀들이 좀 있어요. 한번 누가 누가 못 참고 가져오나. 먼저 가져오면 이득일 수 있습니다만 스프린트 주말에 가져온 것 때문에 망할 수도 있어요. 베르스타펜과 레드불의 3연승 도전. 특히 5연속 폴포지션 했잖아요. 5번 연속 나이젤 만셀 1992년 이후 처음이라고 해요. 1992년 FW14B죠. 그 정말 막강했던. 베르스타펜이 과연 그 기록을 깰 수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. 폴포지션 아닙니다. 6라운드까지 했네요. 죄송합니다. 7라운드째 6연속 폴을 했네. 대단하네요. <laughs>